안녕하세요, 강큐입니다. 제가 이번에 할 리뷰는 바로 파괴의 C.T.P를 단 진 그레이 엑스맨 레드 유니폼 3티어 리뷰입니다. 확실히 진 그레이는 3일치를 가지고 있는 영웅이에요. 생명력, 생존력, 유지력, 그리고 파괴력. 세 가지 3일치를 가진 진짜 굉장히 좋은 캐릭터입니다. 타임라인 배틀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뭐 극 얼라이언스 배틀이나 얼티밋 월드보스에서도 굉장히 사용성이 높은 진짜 좋은 영웅입니다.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될 영웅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바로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tier고 상세 정보는 역시 방어무시는 38, 재사용대기 시간 50이고 피닉스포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피닉스포스, 그리고 정신저항, 정신피해 상승이 있습니다. 치명타 피해로는 만렙이네요. 영웅 장비는 역시 25화가 풀강화했고, 우르는 에너지 공격력과 치명타 피해율, 그리고 치명타율을 골고루 달아줬습니다. 아이오 세트는 매눈을 달아줬는데 이거 바꿔줘야 됩니다. 매눈이 아니라 방어무시가 있는 분노 헐크엠이나 오버드라이브로 바꿔줄 생각입니다. 타입은 제가 3단계까지 강화해줬고, 그리고 CTP는 파괴 CTP를 달아줬습니다. 원래는 기존에 화염피해 상승과 대가피해가 있던 특수장비였는데 요번에 파괴 CTP가 2개 있었는데 2개 중 하나를 달아줬습니다. 특장 작업을 통해서 1회 피해량이 200% 상승하는 그런 특장을 만들었고, 가드브레이크 면역이 있어서 타임라인 배틀에서도 활용도가 높고, 그리고 피해량 상승이 있기 때문에 200%나 상승되기 때문에 얼라이언스 배틀이나 얼티밋 월드보스에도 굉장히 쓰임새가 좋습니다. 딜이 더 세졌어요. 그리고 또 거대 보스 레이드에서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깰 수 있는 환경이 됐습니다. 유니폼은 지금 영웅 단계까지 제가 키워줬고, 스킬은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3티어 스킬은 역시 적용대상 적, 액티브 버프 제거, 3초 화상 피해, 속박 기절, 스킬 사용 불가가 있습니다. 침묵 효과가 있고, 적용대상 자신은 super armor, barrier shield, 모든 관통, 9% 확률로 모든 피해 면역 관통 효과, 확률 면역 피해를 관통하고, 에너지 피해, 화염 피해. 화염 속성이 있는 그런 스킬이기 때문에 버퍼용으로는 고스펜서가 어울리겠죠. 피닉스 라이징 2tier passive는 받은 피해 감소시키고 저항력 50% 상승되고, 피해량 스킬 피해량 상승, 추가 피해량 50% 상승. 그리고 1번 스킬은 정신의 가시, 적용 대상 적이며 기절, 에너지 공격력, 추가 에너지 피해. 2번 스킬은 정신 왜곡 적용 대상 적이며 타임 프리징 걸리고 에너지 피해 걸립니다. 3번 스킬은 운명의 굴레, 이게 좀 핵심 스킬이긴 하죠. 생존력을 높여주는 굉장히 좋은 스킬입니다.
적용상 저극, 정신저항력 감소시켜주며, 그리고 자신의 파리투수 가드, 체력 회복과 누적 피해량당 10% 회복량이 증가합니다. 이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힐링 팩터처럼 체력이 찹니다. 그리고 방어력 무관한 순수 피해량 누적, 최대 생명력의 65%를 넘을 수 없다고 합니다. 에너지 공격력에 정신피해가 있습니다. 3번 스킬은 정신피해가 있네요. 부활 패시브, 최대 생명력 그대로 부활합니다. 굉장히 좋은 패시브죠. 이게 타임라인 배틀에서도 유용하고 다른 대전에서도 굉장히 유용한 패시브입니다. 멸망의 빛 4번 스킬이고 기절 독박, 에너지 피해, 에너지 추가 피해, 각성 5번 스킬입니다. 각성은 적용대상 적이며 모든 속도를 감소시켜주며 모든 방어력 18% 감소, 감소 효과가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스킬이죠. 기절, 적용대상 자신, 그리고 80% 확률로 모든 피해 면역 관통시켜줍니다. 이거는 80% 확률이네요. 그리고 모든 공격력 45%, 모든 속도, 치명타율 무력화를 제거해줍니다. 공격력 상승과 무력화를 제거해주는 좋은 스킬이고 에너지 피해, 정신피해가 있습니다. 추가 정신피해. 이거는 리더 스킬은 확실히 타임라인 배틀에서 좋은 모든 팀원 영웅에게 상태 이상을 제거해주는 굉장히 좋은 리더 스킬입니다. 상태 이상 제거가 왜 좋냐면 타임라인 배틀에서 만약 닥터 스트레인지나 이런 기절 속박이 강한 영웅들이 있으면 공격도 못하고 기절 속박이나 타임 프리징이나 공포에 걸려서 그냥 죽어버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저는 항상 상태 이상 제거 영웅을 리더로 두고 무조건 플레이합니다. 캐릭터 활용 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활용 팁은 진 그레이 엑스맨 레드, 전투 시 각성 스킬을 먼저 사용하여 다수의 상대를 끌어모은 후 멸망의 빛, 정신왜곡, 정신의 가시로 스킬 순으로 연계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게 넷마블 측에서 알려주는 FM 콤보인 것 같습니다. 각성이 5번 스킬이고 5번 스킬로 공격력 상승 효과를 얻으면서, 그러니까 각성 사용하고 5번 사용하고 5번 사용 후 멸망의 빛 스킬 사용한 후 그리고 이런 프리징을 걸어준 다음에 정신의 가시를 연결해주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는 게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저는 보통 타임라인 배틀에서 5번, 4번 이거를 하면 웬만해서는 원콤이 납니다. 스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스킬, 4번 스킬, 2번 스킬, 타임 프리징 걸리죠? 굉장히 좋죠 이게. 1번 스킬, 이것도 굉장히 딜이 은근히 셉니다. 3번 스킬, 파리투스의 가드와 생명력 회복 효과가 있는 굉장히 좋은 스킬입니다.
스킬 콤보는 일단 먼저 3번 스킬로 힐링 팩터를, 이런 생명력 상승 효과를, 회복 효과를 활성화시킨 다음에 5번 스킬로 공격력 사용 뭐였지? 공격력 상승을 효과를 받은 다음에 4번 스킬 바로 효과를 캔슬시키고 1번 스킬, 아니면 그 FM돼서 그 활용팁에서 나온 스킬 콤보처럼 5번 스킬을 사용한 다음에 4번을 쓰고 바로 2번을 쓴 다음에 1번을 연계해주라고 합니다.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3티어 스킬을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스킬이죠, 3티어 스킬. 이번엔 스토리 임무 13-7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버퍼형은 필요 없이 그냥 이걸로 하겠습니다. 그냥 순식간에 깨겠죠 아마도. 역시 AI도 굉장히 좋아졌죠. 유니폼을 끼고 나면 AI도 굉장히 좋아집니다. 스킬을 골고루 써주는 느낌이에요. 진짜 순식간에 다 없애버리죠. 3티어 스킬 바로 씁니다. 40초. 제가 최근에 했던 루나는 37초 걸렸는데 이번엔 40초 걸렸네요. 버퍼형으로 안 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극 얼라이언스 배틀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극 얼라이언스 배틀에서도 200점 가까이 나오는 걸 알고 있습니다. 확실히 파괴 CTP를 달아주면 가드브레이크 면역 효과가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피해량 200% 상승 효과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나쁘지 않은 CTP인 것 같습니다. 분노의 CTP가 있었다면 더 좋을 텐데 제가 분노의 CTP를 갖고 있지 않아 갖고 달아주지 못했습니다. 버퍼용으로 리더로 리퓨리를 두고 서브용으로는 고스트 팬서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3번, 5번, 4번, 2번, 1번. 콤보를 넣으라고 하는데 5번, 4번, 1번, 2번. 바로 3차 스킬. 5번, 한 190만 원 정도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제가 지금 콜버스 그레이브 50단계를 열려고 하고 있는데 콜버스 그레이브 49단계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49단계 콜버스 그레이브한테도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스킬 콤보를 계속 이용합니다. 이번 스킬을 쓰고 하느니 차라리 5, 4, 1로 연결해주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이번 스킬이 너무 그 사이에 텀이 너무 커갖고 이제는 피해줘야죠. 바로 3티어 스킬 바로 정렬해줍니다. 깼죠? 깔끔합니다. 진짜 되게 진은 되게 좋은 영웅 같아요. 되게 안정성도 되게 높고 딜도 좋고 굉장히 좋은 영웅입니다. 이번에는 거대보스 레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캐리해야겠네요, 이번 판은. 가자. 5, 4, 1, 5, 4, 2, 1. 이제는 좀 아껴야 됩니다. 3티어 스킬을 여기다 쓰지 않고 마스터 몰드를 직접 타격할 수 있을 때 3티어 스킬을 써주는 게 좋습니다. 3티어 스킬을 아껴두기. 3, 5. 3티어 스킬 써줍니다. 터졌습니다. 제가 쫙쫙 박히죠? 이거 보세요. 이게 진입니다. 와우. 굉장하죠? 딜이면 딜, 생존력이면 생존력. 굉장히 진짜 좋은 영웅입니다. 그냥 맞으면서도 때려도 됩니다. 그러고 죽지를 않아요. 깼습니다. 타임의 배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선 경기. 실버서퍼가 1등이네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해서는 다 진이 다 원콘냅니다. 한 방에 죽어버렸네요. 5번.
3번 써주고 4번. 아, 이거 걸리면 제가 죽습니다. 이런. 5번, 4번 캔슬. 한방 원콤 나오죠? 3번 스킬. 5번, 4번 캔슬. 원콤 나옵니다. 그쵸? 5, 4, 2, 1 하면 거의 원콤이 나옵니다. 오, 큰일 날 뻔했네. 4, 4, 1. 끝났죠? 이게 진입니다. 여기까지가 저의 파괴의 C.T.P를 단 진 그레이 엑스맨 레드 유니폼 3티어 리뷰였습니다. 이번에 원래는 제가 유니폼을 안 사고 그냥 no 유니폼으로 하려고 했는데 확실히 유니폼을 껴야지 타임라인 배틀에서 살아남을 수 있더라고요. 그냥 고집을 부리려다가 바로 그냥 질러버렸습니다. 딜도 준수하고 스킬도 괜찮아져서 진짜 좋은 영웅 같습니다. 확실히 진짜 생존력과 유지력과 그리고 딜 측면이요, 파괴력 측면에서도 굉장히 밸런스를 잘 갖춰진 영웅이고 웬만해서는 지금 진이 거의 1tier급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딜은 어떻게 보면 순수 딜은 샤론 로저스가 더 셀 수 있겠지만 굉장히 안정적인 측면에서는 진 그레이가 더 안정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샤론 로저스는 회복 스킬이 없기 때문에 몇 대만 맞아도 빈사 상태가 되는 경우가 몇 번 종종 있어갖고 좀 뭔가 유지력이 좀 안 좋은 영웅입니다. 물론 뭐 진 그레이가 키우기 쉬운 영웅은 아니지만 피리니를 벗어나려면 최소 진 그레이 3tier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모든 웬만한 여기 있는 퓨처파이트에 있는 임무들을 다 깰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피리니님들은 3tier를 만들려고 노력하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파괴 CTP를 단 진 그레이 엑스맨 레드 유니폼 3티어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이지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고 괜찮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